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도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아, 능력 있는 삶을 펼치기 위해서는 저나 여러분이나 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는 개인적인 힘, 내공서부터 힘이 있어야지만 가능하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로마의 속국에 있던 이스라엘 나라, 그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이었던 유대인들, 열두 제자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냐고 질문하니까 때와 기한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너희가 뭐야 성령이 임하시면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한 주간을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게 오직 성령이 임한다 이 말이에요. 악령이 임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성령이 임해야지. 천신이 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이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멸망시키는 데 역사는 사단의 영, 사탄, 마귀, 귀신, 악령, 천신, 만신이 온 땅을 뒤집고 있잖아요. 이것이 뭐 난무하고 있는 이때에 진짜 오직 성령의 이제 충만함을 받기 전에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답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면 권세와 능력이 오게 돼 있어요. 성령이 임할 때마다 재창조의 능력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할 때마다 내 속사람이 살아나요. 하나님의 영상도 회복되고 내게 생기가 들어오고 에덴의 축복이 더 오니까 삶이 살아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환경을 바꾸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 자체가 틀린 거예요. 환경 바꿀 능력도 없고 문제 해결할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지식만 앞서가지고 성경만 읽어가지고 그래서 이 실제 뭐냐 지식으로 성경은 말을 하고 있으면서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들고 있고 이렇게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와 오늘은 오늘은 분명히 그렇게 되는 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권세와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와 능력을 받아야지 세상도 다스리고 정복하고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이 딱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이번 주에 특별히 십일 일 날 내일이죠. 정말 이상은 공판이 있고 십삼 일 날 성추행 사건에 든 공판이 있어요. 이런 거에 따라서 이번 한 주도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그런가 동시에 십오 일 날은 또한 뭐가 있느냐면은 광주 보혈 찬양이 있어요.
이것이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기 위해서 전국을 순회하면서 보혈 찬양 부를 때마다 지역 지역에 죽이는 법, 죽이는 정치했던 이 사탄 마귀 귀신이 다 결박되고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그 자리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여기 보혈의 능력을 증거할 때마다 불치병, 난치병, 다툼, 분쟁, 시기, 질투, 범죄인 게 싹 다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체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법, 하나님의 법 위에 대한민국이 세워져 가고 있는 제사장내로 세우는 행위 중에 하나가 전국을 순회하면서 보혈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걸 앞서고서 가는 곳곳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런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던 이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다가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 열 시 반에 생방송 하러 갔다가 끝나고 천안 들렸다. 그리고 저기 은평구 일산의 지축에 역에 그쪽에 한번 갔다가 저녁에 내려옵니다. 내일 일정을 다 보고 또 내일은 정말 어, 대구를 좀 갔다 올 것이고, 그리고 또 어, 대구를 갔다 올 것이고, 그리고 또 목요일, 어, 수요일 날은 이제 군포시를 좀 한번 갔다 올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순회하면서 돌면서는 곳곳에 정말로 구십오 퍼센트의 주류의 세력들이 있지만은 세상의 저 흐름을 타서 진짜 어, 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다 건져내고 살려내기 위해서는 역발상할 수 있는 오 퍼센트의 사람, 역발상할 수 있는 오 퍼센트 사람들 속에서 그걸 완전히 진짜로 내가 뒤집어 버려서 역행자의 삶을 갖다가 실현시키는 일 퍼센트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은 바뀌고 시더스는 살아나고 최적인 나라 경제도 살리고 이런 경제가 올 겁니다. 이런 것을 앞서서 좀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자 해서 곳곳에 한 번씩 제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정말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사람, 그 사람을 만나서 어제도 우리 참 어, 중요한 만남이 오후에 있었는데 어, 실제 참 그 대화 속에 생각이 잡히고 마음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한 분을, 한 사장님을 만났는데 이 양반에게 이 복음을 전해줘야 돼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제가 바로 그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새신자 기도문을 남겨주고 주고 이렇게 하고 제가 왔습니다만은 실제 앞으로는 제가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한 분 한 사람들에게 진짜 기도문 하나 보내주지 못할 만큼 바쁘다는 이유로 제가 그들을 챙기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앞섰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또 생각하고 싶은 것은 어저께 그저께 한 두세 차례를 들어봤어요. 누가? 이상은 안수 집사하고 서울 본부에 와서 예배를 인도했다는 그 목사하고 대화를 나눈 전화통화 내용을 제가 들었어요. 들어보니까 참 진짜 자신들이 사단의 종노릇하는 광명의 천사와 같은 이단에게 사로잡혔거나 여기 이런데 미혹하는 영에 사로잡혀서 있는 줄을 모르고 다른 사람들 갖다 전부 다가 이단 또 이렇게 몰아세우는 모습을 봤어요. 이성희 변호사는 특별한 이단이다. 그래서 가스라이팅을 해서 사람 미혹하는 힘이 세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 정경진이도 거기에 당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가면서, 그런가 하면은 천안에 가면은 시사모라고 있는데 거기는 저기 신천지의 소굴이다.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 이만희가 신천지의 소굴이지. 저, 아, 저기 시사모가 신천지요. 오, 오, 그러면서 뭐 오동관서부터 이런 사람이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글쎄요, 오늘부터 내가 좀 확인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은 박재일이는 갖다가 신천지의 고급 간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도대체 이단이 뭔지 신천지가 뭔지 알도 못하고 그렇게 떠드는 다 당신들이야말로 소경이다, 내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도 이단에 대해서 얘기하면 신천지, 구천지, 구원파, 안상홍 증인회라고 하는 저기 세계복음 선교회, 저기 저 뭐 뭐라 그럴까요? 제이엠에스의 저 정명석이 이단이라고 하는 이단들, 또 저기 천주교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교단을 다 해봤어요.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방향 틀어놓는 게 이단이에요. 그럼 이단이다 아니다는 뭘로 딱 기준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갖다 제대로 복음 제대로 전해주느냐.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는 사람은 올바른 정말 다 여기 선교사예요. 그리고 목사고 올바른 목사고 올바른 전도사고 올바른 장로 권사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이단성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제대로 듣고 주로 고백하여 영접하여 성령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은 바른 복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걸 고백할 때 안 따라하는 사람, 요 사람이 바로 이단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단과 아니다. 다른 영을 받은 게 이단이에요. 성령을 받은 사람이 복음 받은 사람이에요. 기준이 성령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느냐 안 고백하느냐, 이게 기준이에요. 이런 것도 모르는 그 목사가 들떨어져 갖고 안수집사 이, 그렇게 선교회 뭐 부장까지 했다는, 일본 선교회 부장을 했다나 뭐 했다나, 참 그런데 이 복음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도 제대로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영접하지도 못하는 이런 사람들이 무슨 이단을 삼단 소리를 하고 앉아서, 그러면은 당신의 심장을 바꾸는 하나님의 법 예수 그리스도 이걸 증거하고 있는 이성희가 어떻게 해서 이단이요? 당신들이 볼 때는 사단의 입장을 볼 때 특수 이단이요. 왜? 누명을 그렇게 씌워야 돼요. 그래야지 복음을 못 전하지. 그래서 이성희가 가는 데마다가 이성희 변호사 가는 데마다 복음이 참 당신의 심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참 심수봉 씨가 그랬고 노소영 씨가 그랬고 다 방송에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야. 참 진짜 간질병자가 돌아왔고 귀신 들린 자가 돌아왔고 무당이 돌아왔고 이렇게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생명을 갖다가 전달하는 이성희를 특수 이단이라고 뭐라 세우는 너희들이 이단이요. 참 기가 차서 오늘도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진짜 개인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건강 상담, 구원 상담, 치유 상담을 할 수 있는 아카데미, 그걸 할 수 있는 개인 플랫폼, 이거 세워질 때마다 대한민국은 제사장 나라로 세워져 가게 돼 있어. 여기서 일어나는 저기 뭐야 경제활동이 빛의 경제, 선교 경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카데미에서도 매뉴얼이 다 준비가 돼야 되는 거고, 해야 될 개인 플랫폼에서 해야 될 일이 있어. 이걸 보고 지성을 갖춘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충만함을 말하는 거 보고 영성, 지성 플러스 영성을 갖춘 사람들에 의해서 역행자가 나오고 이게 뭐예요? 역발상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의 주류들을 다 건져내기 위해요. 진짜 성령 충만을 받고 권능을 받아서 환경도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현장을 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필요합니다. 오늘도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가는 곳곳마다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죄로 인한 저주가 떠나가고 불친 난치병자들이 살아나는 진짜 생명을 증거하는 당신의 심장을 바꾸는 하나님의 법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던 초대교회의 정말 일곱 집사들이 사도들이 받았던 응답을 함께 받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